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팔월 십일 암호화폐 시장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어저께 밤에 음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이 한 가지가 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일단 거래량이 최근 근래에 계속적으로 좀 중요한 상황인데, 바닥권에서 거래량 만주 이상, 만 개 이상 위쪽으로 매수성 거래량이 유입되는 그런 모습이 어저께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계속적으로 위쪽에서부터 아래쪽으로 거래량을, 매도성 거래량이 계속적으로 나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그러고 나서 이틀 상간에 걸쳐서 지난번에 칠천 달러 있는 자리, 유에스 달러 칠천 달러를 아래쪽으로 하회를 하면서 급격하게 하락으로 움직여 나가는 그런 과정인데, 여기 있는 자리에서 좀 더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도 있었던 그런 상황입니다. 마지노선을 그때 오천구백 달러를 말씀을 좀 드렸는데, 오천구백 달러 있는 자리까지는 밑으로 내려가지 않았고요. 거기 있는 자리에서부터 바로 반등을 시도하는 그런 모습이 좀 일부 연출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일단 지금 현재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상당히 좀 긍정적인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고요. 이 거래량이 증가를 했기 때문에 위쪽으로 올라가면 다시 한번 칠천 달러 있는 자리를 테스트하면서 움직여 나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장 자체가 제일 중요한 자리가 칠천 달러 있는 자리, 그 자리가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 지금 반등은 일단 시작이 됐는데 이게 지금 기술적인 반등으로 끝날 것이냐 아니면은 상승의 연속성을 가질 것이냐 하는 부분은 지금 네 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잡아서 비피넥스 네 시간 차트입니다. 네 시간 차트를 기준으로 잡아서 여기에 삼백이평선 있는 자리, 그 자리가 육천구백 달러, 칠천 달러인데 칠천 달러 있는 자리를 추세의 전환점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직까지 하락 추세로 움직여 나가는, 단기적인 측면에서 하락 추세로 움직여 나가는 부분이고, 지금부터 반등을 시도해서 움직여 나가면 위쪽으로 육천구백 달러에서 칠천 달러 있는 자리에 저항 라인이 지금 잡혀 있는 부분인데, 이 자리를 위쪽으로 강하게 돌파를 치고 들어가느냐 아니면은 거기에서 부딪히고 다시 한번 꺾이느냐, 요 부분을 잘 좀, 좀 체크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 거래량이 증가했다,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증가했다라고 하는 부분은 단기 측면에서는 일단 조금은 더 위쪽으로 올라갈 여지를 안고 있다라는 점이고요. 다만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 그 저쪽입니다. DOMINANCE.
이 dominance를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는데 dominance가 지금 현재 사십구 퍼센트로 움직여 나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dominance가 꺾이지 않으면 위쪽으로 올라가더라도 기술적인 반등 수준으로 끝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은 일단 염두에 좀 둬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어저께도 그런 말씀 드렸죠. 그러니까 이티에프에 관련된 부분인데 이티에프의 어떤 승인, 승인 발표가 연기가 되면서 구월 삼십일로 연기가 되면서 지금 시장의 어떤 분위기가 다소 안 좋게 나가는 그런 부분에서 단기적으로 낙폭 과대에 따르는 기술적인 반등 수준이다 라고 좀 보시면서 일차적인 목표가는 육천구백 달러, 일차적인 목표가는 육천구백 달러 보시고 그 자리 돌파 여부는 dominance가 확실하게 좀 꺾여 들어가는지 안 꺾여 들어가는지 그 부분을 보시면서 좀 대응을 해 나가신다 그러면 좀 더 좋은 대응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암호화폐 시장에 대해서 단기로 보시는 분들 말고 중기로 보시는 분들, 중기로 보시면서 미래에 대한 어떤 성장 가능성을 계속적으로 안고 가시는 분들은 지금 흐름의 움직임은 계속 상방 쪽으로의 흐름을 잡으면서 움직여 나가 주셔야 됩니다. 단기적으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나오는 부분은 맞지만 지금 중기적인 흐름에 있어서는 어떤 새로운 산업의 형성, 미래에 있어서 꼭 뗄래야 뗄 수 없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염두에 두면서 지금 다소 다시 힘든 구간으로 진입을 했지만 중기로 보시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좀 꾸준히 위쪽 상방을 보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시는 게 좀 맞고요. 단기 측면에서는 지금 일단 기술적인 반등 또 일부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근래에 다소 변동성이 굉장히 좀 심해지면서 출렁거리면서 다소 어려운 국면에 움직여 나가는 그런 모습인데 잘 좀, 좀 이겨 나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아침, 어, 암호화폐 시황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